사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교와 함께 만드는 시편 묵상, 시편 백사십일 편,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일에서 삼 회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시편 백사십일 편 해설. 시편의 배경을 추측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도 시인이 위태로운 상황에서 쓴 시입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인지는 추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이 위태로운 상황에 있었던 적은 크게는 사울왕에게 쫓길 때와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급히 왕궁에서 피난해야 했던 시절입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해 보자면 다윗이 블레셋에서 망명생활을 하던 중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잠시 마을에서 떠나 있을 때 아말렉이 쳐들어와 모든 가족들을 노예로 끌고 갔던 사건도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 편처럼 백사십일 편도 다윗이 자신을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함정에서 벗어나기를 간구하며 기록한 시입니다. 구 절입니다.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다윗은 자신을 올무와 함정에 빠뜨린 자들이 벌 받기를 기도한 것을 보면 아마도 아들 압살롬의 반역의 상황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사울왕에게 도망치던 상황이거나 아말렉이 가족을 끌고 갔던 상황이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십 절입니다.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배경이 확실하지 않지만 상황을 추측하면서 읽게 되면 시가 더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더 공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고통스러운 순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관계 문제에 있어서 힘들 때 이 시편을 읽고 묵상하면서 다윗의 기도를 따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간구. 일 절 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라는 구절로 보아 다윗이 몹시 급박한 상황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울왕에게 숨어있던 장소가 발각되어 잡히기 직전에 위급한 상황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말렉에게 가족들이 끌려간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다윗은 자포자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긴급하게 기도했습니다. 위태로운 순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빨리 해결하려고 직접 나서려고 할 것입니다. 다윗처럼 위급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엎드려 간구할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급할수록 잠시 멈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성도의 자세. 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위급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신앙인으로서 지켜야 할 선을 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여차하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지 말아야 할 말까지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도 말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특히 잠언에 많이 나옵니다. 잠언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가정에서 혹은 교회 공동체 가운데 특별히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입술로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며 권면하는 예언의 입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 절입니다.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사도 바울이 말하는 예언, 예언하는 자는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위로하는 사람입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다윗의 기도처럼 자신의 입술이 예언하는 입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 절입니다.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성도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말아야 합니다. 나에게 고통을 준 자들과 똑같은 모습을 하게 되면 그 자체가 악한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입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 사도의 가르침처럼 오히려 복을 빌어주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 악인의 파멸. 육 절 칠 절입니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갈아 흙을 부스러뜨린 같이 우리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육 절 칠 절은 악인의 파멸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참혹하게 죽게 될 것이고 고통스럽게 파멸당하게 될 것입니다. 팔 절입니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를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시인은 악인의 멸망과 더불어 자신은 주님의 도우심으로 환난에서 벗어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의 기도입니다. 구 절 십 절입니다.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면 자신을 잡으려고 파놓은 함정에 오히려 원수들이 빠지게 될 것이며 자신은 놓임을 받게 될 것이라는 확신 속에 사는 기도입니다. 기도하면서 확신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길이 내가 생각하는 어떤 길보다 선하고 아름다운 길이라는 확신 말입니다.
우리 인간의 눈에 좋아 보이지 않는다고 그 길이 진짜 좋지 않은 길은 아닙니다. 우리가 보지 못한 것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첫 번째, 긴박할수록 기도하십시오. 가장 좋은 방법으로 처리하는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믿는 자의 품위를 중요하게 여기십시오. 특히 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권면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만 하시길 바랍니다. 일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역대하 십 장에서 십이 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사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제목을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 시간을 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한 시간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